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머니 에이에스엠알 저는 홍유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머니 에이에스엠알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어, 유익한 정보를 더 편안하게 들려드리고 있는데 편안하게 잘 듣고 계신가요? <laughs> 오늘 제가 읽어드릴 책의 제목은 바로 이 책입니다. 특히 그동안 주택 가격 상승이 많았기 때문에 지금이 고점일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음, 주택가격 상승에 중요한 요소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지금 시점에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만 하는 요소가 있다. 음, 이 책을 귀담아 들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오늘 이 책의 일부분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이 촬영을 금요일날 하고 있는데요. 복도에서 네. 한 주 동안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요. 편안하게 쉬시면서 에너지 충전 가득 하시기를 바랍니다. 음, 그럼 지금부터 편안하게 이어폰으로 음성을 들어주세요. 어, 오늘 이 책 중 부동산 가격 상승의 법칙 챕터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주택 가격은 계속 오를까요? 모두가 궁금해하는 질문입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지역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큰 도시, 즉 대도시는 오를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지구상 거의 모든 국가의 정부는 주택가격 안정화를 내세우며 정책을 펴고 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물가 상승률 정도의 주택가격 상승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정책적으로 봐도 주택가격은 올라야 합니다. 게다가 정치적으로도 주택가격을 떨어뜨리는 건 곤란합니다. 대략 우리나라 사람의 육십 퍼센트 정도가 자기 집을 갖고 있습니다. 물론 자기 집에 사는 비율은 이것보다 낮지만 기본적으로 상당수 국민이 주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국민 대다수가 주택가격이 높기에 떨어져야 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당신이 가진 주택가격이 떨어져야 한다면 어떻겠느냐? 라고 물어보면 답은 다르겠죠. 본인이 소유한 주택은 오르거나 최소한 떨어지지 않아야 되고 나머지 집들이 떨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들의 말을 종합하면 우리나라 주택의 육십 퍼센트는 오르거나 최소한 떨어지지 않아야 하고 나머지 사십 퍼센트만 떨어지는 아주 웃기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주택가격이 떨어진다는 것은 그 나라 경제가 이미 맛이 갔다는 것이므로 아주 무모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주택가격은 떨어지기도 하고 오르기도 합니다. 그러나 중장기적으로 보면 계속 올랐다는 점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부터 설명할 몇 가지 요소들은 꾸준히 주의 깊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부동산 가격은 지역에 따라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각 지역에서 다음 내용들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체크해야 합니다. 과거의 일이라 벌써 가물가물하지만 기억을 되살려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주택가격 폭등에 따라 이백만 호를 건설하기 시작합니다. 당시 주택가격 상승률은 지금으로서는 상상하기 힘들 정도로 그 폭이 컸습니다. 케이비주택 매매가격 지수에 의하면 천구백구십 년 전국의 주택가격이 단 일 년 만에 이십일 점 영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당시 아파트나 강남의 상승률을 보면 이것이 버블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이러한 상태는 보통의 경우에도 오래가지 못하지만 이백만 호 건설이라는 초유의 공급 폭탄으로 인해 입주가 시작되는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모두 하락세로 돌아서게 됩니다. 여기에서도 흥미로운 한 가지는 전체 주택보다는 아파트의 가격 상승세가 가파르고 하락할 때도 좀 더 깊게 조정받는다는 것입니다. 또 전국보다는 서울이, 서울보다는 강남이 더 가파르게 상승하거나 하락함이 나타납니다. 공급의 가격 조정력은 전국적으로 그리고 지역적으로 나타나지만 대형 공급이 쏠리는 지역의 경우 그 정도가 훨씬 심각합니다. 천구백구십 년 성남시의 인구는 오십사만 명 정도. 이 정도 규모의 도시 안에 대략 십만 호를 건설해 인구 사십삼만 명을 수용하는 분당 신도시가 건설되었습니다. 도시 인구가 갑자기 두 배 가까이 증가하는 어마어마한 공급이었습니다. 당시 주택가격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살펴보았는데 그전까지 다른 지역과 별 차이가 없는 동향을 보이던 성남시 주택가격은 점차 다르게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수도권의 주택가격 자체가 크게 조정을 받긴 했지만 성남시의 주택가격은 더더욱 지속적으로 빠진 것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에는 구십일 년 고점 대비 십육 점 구 퍼센트나 빠집니다. 이후 외환위기 때도 이 저점은 지켜낼 정도입니다.
순간적으로 많이 하락하긴 하지만 이후 다시 강한 반등이 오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비슷하게 상승합니다. 성남의 경우는 그 다음에도 판교 개발 등의 개발 호재가 계속 나왔고 입지가 뛰어난 지역이기 때문에 가격 회복력이 월등히 좋아 전국 평균보다 훨씬 더 많이 상승하게 되었습니다. 네, 다음은 분당에 비해 비교적 최근 대량 입주가 시작된 잠실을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금융위기의 영향을 받는 때는 이천팔 년 시월이고 잠실 재건축 단지의 입주는 그해 일월이었습니다. 따라서 당시의 가격 변화는 금융위기보다 입주에 의한 효과로 보는 것이 맞습니다. 당시 송파구는 재건축 봄을 타고 무서울 정도로 가격이 뛰었습니다. 이천육 년 경우 한 해 상승률이 이십사 점 이 퍼센트였으니 버블이라고 보아도 무방할 듯합니다. 그러나 입주가 시작되는 시점의 상황은 정반대가 됩니다. 서울시는 오 점 영삼 퍼센트 상승한 데 반해 송파구는 잠실 재건축 단지 이만여 호 입주로 인해 주택가격이 빠지는 현상을 보입니다. 그러나 이후 성남과 유사한 패턴으로 가격이 급속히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당시 재미있는 현상들이 많이 나타났는데 이러한 현상들을 짚고 넘어가야 다음에 대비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일반적으로 신도시급 개발이 이루어져 분양을 받은 사람들을 보면 바로 입주할 수 있는 진정한 실수요자라고 보기 힘든 사람들이 많습니다. 실수요자라고 하더라도 직장이나 학교 등의 이유 때문에 입주 시점에 바로 입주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상당수는 전세 물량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 결과 초기에 입주하는 사람들은 아주 저렴한 가격에 전세를 얻을 수 있게 되는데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수도권 일부 신도시들의 입주 시점에는 전세 입자를 구하지 못한 수분양자들이 상당히 애로를 겪었고 건설사들은 이를 지원하는 입주 지원책까지 만들었습니다. 잠실 역시 이천팔 년 입주 물량이 대량으로 터지면서 전세 물량 공급도 엄청나게 늘어납니다. 잠실이라는 뛰어난 입지적인 강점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전세가는 아주 낮게 형성되었습니다. 그리고 새 아파트라는 강점과 비교적 뛰어난 교육 여건, 문화 여건 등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게 되었습니다. 워낙 입지가 뛰어나기 때문에 약간의 가격 하락만으로도 전세 입주가 원활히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그 다음이 문제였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읽어드릴게요. 제가 존경하는 교수님의 책이었는데 대학원에 입학했을 때부터 그리고 단지 계획론이라는 수업을 들었을 때 또 그 이후에 졸업할 때까지 매 순간순간들이 기억에 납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음, 지금 이 음성을 듣고 계신 여러분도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보내시기 바랄게요. 좋은 꿈 꾸세요. 잘자요.